안녕하세요. 행정인 금융티비 김무현 행정사입니다. 네. 어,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음, 부정당 제재에 관한 어떤 내용들을 조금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주로 조금 이제 많이 내오, 나오는 내용들에 대해서 쟁점이라든가 여러 가지 조언이 되는 조금 내용 조금 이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그 부정당 제재, 일단은 국가계약이든 지방계약이든 음, 어, 우리가 입찰하고 나서 계약을 포기한다든가 어, 이렇게 했을 때 음, 계약 불이행에 따라서 입찰 보증금을 몰수를 시-, 당하고 이제 부정당 제재가 삼 개월, 뭐 육 개월 이렇게 먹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국가계약을 하다 보게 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음, 입찰 공고문이라든가 규격서, 여기에 나와 있는 제반 조건 이런 것들 다 확인하게 되죠. 기초 가격이라든가 예정 가격 이런 거 다 면밀하게 확인해서 내가 입찰했을 때 이익이 남는 건지 아니면 내가 손해가 남는 건지, 이, 어, 입찰이 내가, 어, 이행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인지 조금 명확하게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재판, 어, 이런 행정심판을 제가 많이 하다 보면, 음, 항상 피청구인 조달청이라든가 수요기관에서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어떤 사유든 얘기를 하든 어, 입찰 공고문에 나와 있잖아. 내용 잘 보고 들어왔어야지. 내용 잘 뭐 안 보고 들어왔으니까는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거 아니야. 이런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런 부분에서 조금 대처를 하려면 분명하게 우리 입찰하시는 분들도 입찰 공고문이라든가 규격서라든가 이런 거를 확인해 보는 게 맞겠죠. 근데 다만, 음, 국가, 어, 기관에서조차도, 예를 들면 수요기관의 어떤 조달청이라든가 그 기관에서조차도 그 입찰 공고문이라든가 규격 자체가 문제가 있거나 하자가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입찰을 다루는 일단 계약 담당 공무원들은, 어, 굉장히 이런 여러 가지 조건이라든가 이런 거를 뭔가를 이제 계약을 할 때, 어, 조금 유의해서, 어, 여러 가지 공정한 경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 계약 예규, 정부 입찰 계약 집행 기준을 보면 계약 담당 공무원의 어떤 유의사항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 보게 되면 예를 들면 특정한 물품이라든가 이런 기술을 요하는 이런 것들은, 어, 그 계약 담당 공무원이, 음, 어, 이제 발주 전에, 발주 전에 물품 공급이라든가 기술 지원 이런 사와, 어, 협약을 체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협약을 체결해서 계약 전에 협약을 체결해서 낙찰자가 나중에 계약을 잘 할 수 있도록, 예를 들면 이런 경우죠. 낙찰을 딱 했습니다. 그런데 그 물품이 독점적 판매권이 인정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가 아니면은 우리가 어디서 사올 수가 없습니다. 그 이쪽에서 물건을 주지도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황당하죠. 그렇기 때문에 계약 공무원이 이런 입찰 조건이라든가 시장 조사라는 이런 걸 해서 입찰 규격서라든가 이런 걸 공고문을 만들 때는 정확하게 해당 우리가 물품을 어떤 거를 이제 공급을 할 때 그 물건에 대한 정확하게 시장 조사와 여러 가지 그 해당 물건을 공급하는 그 회사가 독점적인 회사인지, 그 회사 이외에도 다양하게 동등 이상의 물건을 제공할 수 있는 회사가 여러 여러 군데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사해서 만일 동등 이상의 제품이 어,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니라 유일하게 이 회사만 제조하거나 유일하게 이 회사만 판매권이 있거나 하게 되게 되면 이 회사가 낙찰자한테 속된 말로 갑질을 할 수가 있거든요. 돈을 이만큼, 예를 들면은 예가가 기본 예를 들면 뭐 일억 원인데, 그러면 이 물건을 사오려면은 삼억, 사억 들게 되게 되면은 황당한 일이 되겠죠. 굉장히 손해가 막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상사라든가 이런 낙찰자한테 손해를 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국가기관 자체도 이 규격이라든가 공고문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공정하고 합법적으로 적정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단순하게 입찰을 참가하시는 분들, 이분들한테만 선의의 경쟁, 공정 경쟁만 입찰 감독 공무원이라든가 이분들이 어, 주장할 게 아니라 국가기관 자체도, 수요기관 자체도 입찰 공고문이라든가 규격서를 만들 때 공정하게 낙찰자를 선별한 후 그 낙찰자가 부정당 제재라든가 계약 취소를 안 당하고 원만하게, 원활하게 계약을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런 조건도 안 맞춰주고 나서 어, 국가기관에서 뭐 무책임하게 입찰 공고문을 잘 보고 들어왔어야지 이 사람아, 이런 식으로 얘기하게 되면은 국가기관이 어, 이거는 뭐 일반 회사가 어, 을사들한테 갑질하거나 하는 거나 똑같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규정에서도 어, 이렇게 어, 협약을 맺지 않고 이런 것들을 이제 일방적으로 이 회사들 요구를 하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협약서나 물품 공급 협약서도 제출하지 않고 그 낙찰자한테 그거를 뭐 요구한다든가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부당, 이런 거를 이렇게 이런 걸로 인해서 부정당 제재를 하는 거는 부당하다 하기 때문에 입찰 담당 공무원은 이런 부분에서 신경을 써서 어, 계약을 체결하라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런 물품들은 이렇게 조금 이제 특수하거나 어떤 물품 공급에 조금 이제 독점적 판매권이 인정되는 부분들은 분명하게 계약서나 아니면 규격서에 명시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공지에 사실을 알 수 있도록 만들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정한 어떤 경쟁이 이루어지는 것도 하나의 어떤 그 전제가 되는 부분인 거죠. 그렇죠? 음, 그리고 어, 입찰 공고문의 그런 내용도 조금 명확하게 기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입찰 규격서나 거기에 예를 들면 특정한 사의 특정한 모델로 조건을 걸어서 이 조건 아니면 할 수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다시 말하면 규격서에는 동등 이상의 제품이라고 했는데 사실상 예를 들면 A라는 회사가 아니면은 동등 제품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회사가 독점적으로 판매하거나 그 회사가 독점적으로 제조하는 거기 때문에 그 회사의 규격과 조건에 맞게 입찰 공고문이라든가 규격서가 만들어져서 찾으려도 찾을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독점적 판매권이 있는 것도 예를 들면 해외에서 물건을 사왔어. 근데 어, 우리나라 또 총 대리점이 있어요. 총 판매 대리점이 있어요. 그리고 총 판매 대리점이 또 각각 개, 각 지역마다 이제 판매 업자들이 있어요. 지역마다. 근데 이 물건을 어떤 물건을 이제 낙찰을 받아서 이행을 해야 되는데 어, 이분들도 이제 서칭을 해야 되잖아요. 찾아서 이제 납품 기한 동안 이제 납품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찾아보니까 이거는 어, 유럽에 있는 어떤 회사일 거야. 근데 그 회사에 전화하니까는 자기네들은 직구라든가 뭐 이렇게 직접적 거래를 안 한대. 한국의 총 대리점에다가 얘기를 해보래. 그런데 한국의 총 대리점에다가 총 판매 대리점, 총판에다 얘기를 했어. 근데 총 판매 대리점에서는 어, 지역이 어디니? 수요기관이 어디니? 아, 우리는 그러면 예를 들면은 뭐, 어, 지방에, 예를 들면 뭐 충청도의 모 지역의 행정기관이다. 아, 그러면은 어, 이거는 판매자 보호가 걸려있기 때문에 우리 총 판매점에서 거래할 수 없고 그쪽 가서 얘기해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 거기 가서 얘기를 했어요. 살 수 있는 데가 거기밖에 없기 때문에. 판매자 보호가, 보호가 걸려 있어가지고 전국의 어느 지점을 가가지고 안 판대. 거기 가서만 사래요. 거기 가서만. 예를 들면은 뭐, 예를 들면 청주다. 청주에 무슨 지점이 A라는 지점이 있는데 거기서만 판매한대. 거기서만 하-, 사라는 거예요. 그럼 거기 가서요. 거기 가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살려고 하는데 자기네들은 지금 예가는 예를 들면 일억 원이에요. 근데 자기네들은 삼억 원 아니면 안 판대. 이러면 황당할 노릇이죠. 그리고 해외에서 사왔으면은 규격서에 예를 들면 에이에스 협약서라든가 기술지원 협약서 같은 거를 갖고 오래. 근데 자기네들은 그거를 또 써줄 수가 없대요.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분들은 낙찰을 이행할 수가 없죠. 근데 이런 거를 갖고 국가기관에서 계약 빨리 이행해, 어, 납품기간 지났네, 부정당 제재, 계약 취소, 이렇게 하는 자체가 큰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국가기관에서 단순하게 입찰 공고문 잘 보고 들어왔어야지 이런 얘기가 할 게 아니라 이런 전반적인 걸 다 해서 선의의 피해자라든가 이런 분들이 조금 생기지 않도록 만들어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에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